자, 건우 질문부터 할게요. 건우 질문부터 해봅시다. 십칠 번입니다. 십칠 번 요겁니다. 요 괄호 A를 A보다 크지 않은, 크지 않은 최대의 정수라고 했습니다. 크지 않다는 게 뭐야? 작거나 같다는 거죠. 작거나 같다. 자, 예를 들어 볼게요. 여기 나온 예시 맞고 삼, 삼 점 오가 삼이고 삼분의 일이 영이다라는 거 말고 해볼게요. 이 점 구 얼마야? 이 점 구보다 작거나 같은 정수 얼마 있어요? 이 있고 일 있고 영 이거 있잖아. 제일 큰 거 이, 이 얘기입니다. 삼 점 일 얼마예요? 삼이겠죠? 삼은 얼마고? 삼입니다. 같아도 돼요. 자, 됐죠? 이 양수 부분 헷갈리지 않아. 음수 부분 볼게요. 자, 마이너스 영 점 오 얼마일까? 주의해야 돼. 음수는 주의해야 돼. 영 아니야. 영은 마이너스 영 점 오보다 커. 마이너스 일 되는 거예요. 마이너스 일 점 구 얼마일까? 일 점 구 얼마예요? 마이너스 일이 아니라 마이너스 이입니다. 왜 마이너스 일은 얘보다 커. 얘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. 마이너스 이 점 일 얼마예요? 마이너스 삼입니다. 왜 마이너스 이 아닌가요? 반올림 아니야. 얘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. 작아야 돼. 마이너스 일은 얘보다 크잖아. 양수 부분 헷갈릴 거 없는데 양수 부분 마침 뭐야? 버림하고 똑같죠. 음수 부분 뭐다? 이거 버린다고 되는 거 아니야. 마이너스 일은 얘보다 크죠. 얘보다 작아야 되니까 마이너스 삼 들어가는 거예요. 물론 마이너스 일은 얼마다? 마이너스 이겠지 뭐. 왜? 같아도 되는 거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양수분 이러는데 음수분 주의해라 이겁니다. 이 기호 있잖아. 이 기호 이렇게 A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라고 쓴 요 기호를 뭐라 하냐? 가우스라 했습니다. 가우스. 가우스 기호라 읽는데 이 가우스 기호라는 건 고등학교 가면 배울 거예요. 가우스 기호라 그러는데 요 가우스 기호를 알지 못하지만 요거 해석할 수 있어야겠죠? 자, 일 번. 근데 그 가우스라 읽을게. 가우스 영은 영이겠죠? 뭐 같아도 되는 거니까. 이 번 가우스 이분의 오. 이분의 오니까 이 점 오예요. 이 점 오, 이 점 오니까 얼마다? 이 이거겠죠? 삼 번 마이너스 사는 마이너스 사 맞죠? 마이너스 사고 사 번 마이너스 영 점 오인데 주위에 음수 주의하라겠죠? 잘 봐. 영은 아니야. 영은 얘보다 크잖아. 뭐라 그랬어? 크지 않다 그랬어요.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로 가야 된다는 거야. 그렇죠? 오 번 마이너스 이분의 구가 마이너스 사 점 오예요. 마이너스 아니죠? 마이너스 얘보다 크잖아. 얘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마이너스 오로 가야 되는 거죠. 요거예요. 답이 몇 번이다? 요거 사 번 되겠습니다. 사 번에 마이너스 일입니다. 영 안 되지. 영은 얘보다 크잖아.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? A보다 크지 않다 그랬어요. 영은 얘보다 큰 거니까 안 되지. 그래서 얘보다 작은 마이너스 일로 가야 되는 거죠. 그거 주의하시면 됩니다.
그 다음에 이십 번입니다. 수직선 위에 여섯 개의 점 A, B, C, D, E, F가 있다. 어, 좋아. 표시하자. 이 두 개의, 이 여섯 개의 점 중에서, 점 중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를 나타낸 표다. B와 D의 거리는 오십육이랍니다. 자, 표에 물이 쏟아져 표의 일부는 보이지 않다. C와 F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. 자, 건우야, 거리부터 얘기할게요. 거리는 뭐냐? 여기 마이너스 삼이고 요거 이야. 이 거리 얼마? 거리 구하는 방법 뭐다? 오른쪽 빼기 왼쪽입니다. 그래서 거리가 오예요. 영이 가운데 영 있죠? 요 거리 삼이고 요 거리 이니까 합 오가 되겠죠? 거리를 뭐다? 오른쪽 빼기 왼쪽이에요. 건우야, 너가 이거를 고삼까지 기억하셔야 됩니다. 아니 뭐 뻔한 걸 왜 기억하라 그랬나요? 당연히 오른쪽 빼기 왼쪽이죠. 그 뻔한 걸 기억 못해서 수능을 망치는 수많은 고등학생들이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수직선상 여섯 개래. 그럼 수직선상 그려. A는 A래. A, B, C, D, E, F, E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가 있어요. 그래놓자. A는 A예요. 그 다음 표를 보니까 그 에이비 보이죠? 에이비가 이십칠입니다. 아, 에이비 사이의 거리가 이십칠이구나. 아, B는 A보다 크다 그랬는데 에이비 사이의 거리가 이십칠이니까 B는 A 플러스 이십칠이구나. 에이이가 백이십사래. 에이이가 백이십사래. 어, A하고 E 사이의 거리가 백이십사구나. E는 A보다 백이십사만큼 오른쪽에 있구나. A 더하기 백이십사죠. 그 다음에 비디가 오십육이래. 비디가 오십육이래. 요거랑 요거 오십육이래요. D가 B보다 오십육만큼 오른쪽에 있구나. 오십육 더하면 얼마다? 자, A 더하기 팔십삼 되겠죠? 팔십삼 되고, 그 다음 뭐야? 씨이가 오십삼이네. 씨이가 오십삼이네. C하고 E가 오십삼이에요. 아, C는 E보다 왼쪽에 있잖아. A 플러스 백이십사라는 이 점에서 오십삼 빼주면 되겠죠? 오십삼 빼주면 얼마다? A 플러스 얼마예요? 오십삼 빼면 얼마야? 칠십일 되겠네. 됐죠? 그 다음에 D랑 F가 칠십팔이야. D랑 F가 칠십팔이야. 칠십팔. D랑 F 삼 사이의 거리가 칠십팔이에요. F는 D보다 크니까, 자, 이게 뭐냐면 F는 D보다 칠십팔만큼 오른쪽에 있죠? A 더하기 팔십삼에서 칠십팔 더하면 얼마다? 일 하나 올라가고 육, 백, A 플러스 백육십일이겠죠? A 플러스 백육십일 다 구해놨어. A를 기준으로. 자, 그 다음에 뭐냐? C와 F 사이의 거리, C와 F 사이의 거리 어떻게 구한다? 오른쪽 빼기 왼쪽. 자, 얼마예요? 백육십일 빼기 칠십일은 얼마다? 구십 되겠습니다. 간단하죠? 이렇게 풀면 됩니다. 오른쪽 빼기 왼쪽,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. 자, 우리 건우씨 한번 더 해볼까요? 삼하고 십입니다. 거리 얼마예요? 오른쪽 빼기 왼쪽 칠이네요. 이건 잘하신단 말이에요. 자, 마이너스 이랑 오 사이 거리 얼마일까요? 아, 나를 어떻게 속이려고. 오른쪽 빼기 왼쪽 거리 칠이죠. 음, 좋았어. A고 삼 에이야. 거리 얼마일까요? 여기서 이 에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왜 규칙을 왜 바꿔? 오른쪽 빼기 왼쪽이니까 얼마다? 마이너스 이 에이죠. 어, 어떻게 거리가 음수가 될 수 있습니까? A 값이 음수인 거야. A 값이 음수인 거야. A 값. A 값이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삼 같은 거야. 얘가 마이너스 삼이고 얘가 마이너스 구 같은 거야. 절대 규칙 바꾸지 마. 오른쪽 빼기 왼쪽이야. 큰 거 빼기 작은 거 아니야. 오른쪽 빼기 왼쪽이야. 또 삼 에이랑 A 둘 중에 어느 게 커? 몰라. A가 양수면 삼 에이가 크지만 A가 음수면 요 그림처럼 A가 더 커. 무조건 오른쪽 빼기 왼쪽인 거야. 이렇게 하면 절대 너가 헷갈릴 염려 없습니다. 오늘은 짧게 끝냈네요. 자, 수고하셨고요. 또 질문 있으면 팍팍 날려주세요.